솔직히 이십, 삼십 대들은 밀집하기도 힘들고 각자 살기도 바쁘고 인구수도 제일 적어요. 어찌 보면 가장 힘없는 계층이거든요.
청년 정책은 그 말 그대로 청년들이 이제 혜택을 받아야 하는 정책인데 사실 잘 몰라요.
청년들이 좀 더 소통을 많이 할 수 있고 자기 생각과 의견을 낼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많이 마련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청년들이 진짜 정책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뭘 참여할 수 있겠다고 생각해 본 적이 없었거든요. 이분들이 하는 거겠지, 뭐 저는 그냥 들으면 따라야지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청년이 직접 제안을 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이 돼서
우리 청년들이 목소리 낼까 싶어서 참여하게
참여하게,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독립을 하고 싶은데 하려고 봤더니 너무 어려운 거예요.
결국에 이제 베이스 캠프가 되는 주거 문제가 해결이 <clears throat> 돼야 된다.
주거에 관심 있으신 분들, 청년분들이랑 얘기도 나눠보고
이걸 참여해서 조금이라도 의견 낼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장애인 분들께서 교구 이런 게 원래 하나씩 필요한데 그게 일률적으로 다 정해져 있더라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에 관해서 조금 해봤으면 좋겠다 그랬고 저희 팀원도 다 좋은 생각인 것 같아서 그거에 관련돼서 작성하고 있는 중입니다.
요리에 약간 능숙하지 못한 사람들이 요리를 하면서 이제 요리를 배우고 요리에 친숙해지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는데 그런 형식으로 이제 진행을 하면 좋을 것 같기도 하고 그렇게. 네.
설문조사를 진행을 해서 열 명 중에 아홉 명 정도가 교육에 관심이 있어서 공용 피드백을 통해서 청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을 받을 수 있는 프로그램을 제작해야겠다 지금 그렇게 논의 중입니다.
꿈이 확고한 친구들도 있지만 꿈이 확고하지 않아서 그냥 성적에 맞춰서 들어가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신의 꿈을 확실하게 이렇게 다지기 위해서는 그냥 먼저 체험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직업 멘토 멘티라기보다는 오히려 사회 진입 활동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춰야 될 것 같아요.
청년 정책 이런 거나 일자리를 치면 그 사이트만 알려주지 그걸 뭐 오십육 가지나 있는 청년 정책을 다 알려주지도 않거든요. 그 어플을 차라리 청년센터에서 담당해서 해주는 게 홍보 효과가 더 높지 않을까? 비용, 일단 비용 절감, 접근성, 그리고 환경 이 세 가지로 저희는 제안하려고 하거든요.
저도 청년이기도 하고 일단 이 세상 속하면서 자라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냥 우리가 살아가면서 해야 될 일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제 내가 필요한 거를 내가 스스로 목소리 낼 수 있다?
각자가 하고 있는 일들이 바쁘고 그러다 보니까 혼자 생각을 하고 있는 경우가 많은데,
저뿐만 아니라 다른 청년들이 어떤 생각을 가지고 있는지
다른 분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좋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좀 정책 제안이 쉽지 않은 활동이더라고요. 그거를 계속 대화를 하면서 풀어나가는 게 되게 재밌는 활동인 것 같아요.
나도 이렇게 움직이다 보면은 뭔가 이렇게 사람들이 따라주는구나 하는 그런 걸 좀 느꼈어요.
여기서 같이 회의도 하고 만나게 되면서 회사 일도 되게 재밌게 하고 있어요. 요새는. 열정을 조금 더 흡수해 간다?
무언가 이런 활동 자체가 그냥 저희에게 희망을 주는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저 이런 걸 도전해 봤다는 것 자체가 되게 기억이 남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